앞에서 했던 내용을 요약해 보면은 어, 비고립계에서 어, 이렇게 비고립계, 비고립계라 함은 어, 외부에서 어, 힘이 가해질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그 힘이 가해지는 그 힘을 가해지는 시간에 대해서 적분을 하게 되면은 얻어지는 양이 바로 충격량이죠. 음, 그거만큼 그 계의 선운동량이 변화를 한다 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어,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예제 그 저기 백구십팔 쪽에 있는 예제를 어, 살펴보면은 어, 우리가 이 차가 그 이제 이 X축의 음의 방향이죠. 어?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라 하면 이제 이쪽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이제 어, 플러스 X 방향이니까 어, 일 차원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마이너스 X 방향이에요. 그래서 왼쪽으로 십오 미터 per sec로 자동차가 진행하다가 어, 벽에 충돌했어요. 벽에 충돌한 이후에 영 점 일오 초 동안 벽하고 contact이 이루어졌어요. 어, 그래서 당구공의 충돌 순간의 contact이나 이제 마찬가지의 개념이죠. 그래서 짧은 순간 영 점 일오 초 동안에 이제 contact이 일어났고, 그 contact 일어난 그 시간 동안 힘이 가해진 거죠. 그러니까 충돌 직전까지도 이 벽하고 자동차는 아무런 힘도 가하지 않고 있다가 서로에게 어, 충돌하는 순간, 그 짧은 순간 동안 이 서로 힘을 가하죠. 예, 자동차는 이 벽에 힘을 가하고 이 벽은 자동차의 크기가 똑같으면서 방향이 정반대인 힘을 가하게 되죠. 어, 그렇게 해서 영 점 일오 초 후에 자동차는 어, 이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 점 육 미터 per sec의 어, 속도를 가지고 이제 운동을 한다. 그렇게 된 거죠. 어, 그랬을 경우에 그 임펄스를 구하고, 첫 번째, 어, 충격량이 얼마냐 하는 거고, 어, 그리고 이 충돌 순간, 즉 영 점 일오 초 동안에 얼마만큼의 평균적인, 어, 외력이 이 차에 작용했느냐 하는 걸 구하라. 이제 그런, 어, 문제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임펄스 충격량을 구하면은 이거는 그 차의 충돌 직전의 운동량과 충돌 직후의 운동량의 차이예요. 그죠? 그래서 이 M이라고 하는 거는 차의 질량 천오백 킬로그램이고 어, 충돌 직전에는 마이너스 영 점 일오예요. 어, I 방향이라는 건 이제 플러스 X 방향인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X 방향을 뜻하는 것이고, 충돌 직후는 이제 플러스 X 방향으로 이 점 육 미터 per sec로 운동을 하게 되니까 따라서 충격량을 구하면은 이만큼의 이제 충격량이 나온다. 어, 그것으로부터 이 contact하는 순간, 즉 영 점 일오 초 동안에 그 서로에게 가하는 힘, 이 벽이 자동차에 가하는 힘 또는 자동차가 벽에 가하는 힘의 크기는 바로 충격량 나누기 어, 그 시간 간격이죠. 그래서 구한 충격량을 넣고 시간 간격을 넣었더니 이만큼의 힘을 평균적으로, 그 짧은 순간이지만은 이제 이만큼의 큰 힘을 어, 서로에게 가하게 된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있는 문제는 어, 좀 전에는 충돌한 이후에 튕겨져 나왔는데 어, 이번 문제는 충돌한 이후에 정지했어요. 그럴 경우에 충격량의 차이가 있겠느냐 하는 거죠. 어, 그래서 그것도 우리가 어, 운동량 변화와 충격량에 관한 그 관계로부터 어, 아까는 충돌 후에 이 점 육 미터 per sec로 튕겨져 나왔는데 그게 없이 정지했으니까 이 나중 운동량은 영이죠. 그죠? 나중에 운동량은 어, 영이 되고 여기 델타는 빠져야죠. 여기 델타도 빼고 여기도 델타 빼고 이렇게. 어, 그래서 나중에 운동량은 영이고 어, 처음에 운동량은 이제 X축의 음의 방향으로 십오 미터 per sec로 갔으니까는 이제 마이너스 십오 그리고 질량이 천오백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에서 이만큼의 충격량을 어, 벽이 차에 가한 거죠. 플러스 X쪽으로 가하는 거는 이제 벽이 차에다 가하는 거죠. 그죠? 벽이 충격량도 벡터니까 충격량의 방향은 플러스 X 방향으로 벽이 차에다가 가하게 되죠. 이만큼의 충격량을 가하는데, 어, 그리고 이제 평균 힘은 이제 충격량 나누기 시간 하니까 이제 이렇게 돼서 이제 충격량의 크기나 이 평균적인 그 힘의 크기가 줄어들죠. 어, 그렇게 해서 여기서 하나 이제 우리가 얻는 거는 차가 부딪혀서 튕겨 나왔을 때가 더 큰 충격을 받는 거죠. 그죠? 어, 좀 전에 봤지만은 요때가 더 이제 컸으니까 이때 보면은 요때는 음, 요때는 이제 일 점 이 점 육사였어요. 그죠? 이 점 육사, 일 점 칠육이었고 어, 지금은 이 점 이오, 일 점 오예요. 그죠? 어, 그러니까 차가 받는 충격이 어, 정지하게 되면은 충격이 줄어드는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운동량의 변화가 작으면 작을수록에 충격이 작은 거예요. 어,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어디에 적용이 되냐 하면은 요즘에 이제 다 차를, 자기 차를 이제 갖고 있고, 어, 언젠가는 자기 차를 운전을 할 텐데, 어, 이제 길에 가다 보면은 길에서 이제 신호등에 정지하고 있을 때 이게 드문 경우긴 하지만은 뒷차가 그냥 앞에 차가 서 있는지 모르고 와서 이렇게 충돌을 하죠. 그래서 그런 사고를 종종 이제 목격해요. 뒤에 차가 좀 정신이 없는 거죠. 뭐, 딴 생각을 하거나 뭐 하여튼 해서 앞에 차가 있는지 모르고 그냥 이제 빨간불이 들어와서 앞에 차는 정지해 있는데 뒤에 차가 그냥 저기 부주의하게 앞차를 이제 충돌했어요. 어, 그렇게 되면은 앞차가 정지해 있다가 뒤에 차가 충돌을 하니까 앞차가 앞으로 이제 이제 속도를 가지고 이제 밀려나게 되는 어, 그런 경우와 앞차가 밀려나지 않고 정지해 있는 경우에 그 앞차가 받는 충격은 어떻게 될까요? 음, 앞에 내가 타고 있었다. 내가 타고 있는데 뒤에 차가 나를 충돌해 갖고 내가 앞으로 이제 밀려나가는 경우와 나는 그냥 저기 밀려나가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경우 어떤 게 충격이 더 클까요? 어, 밀려나가는 경우가 충격이 크다는 거죠. 예, 운동량의 변화가 있는 경우니까 운동량의 변화가 클수록에 충격이 큰 거니까 음, 그래서 내가 밀려나가게 되면 나는 더 많은 데미지를 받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자동차마다 사이드 브레이크란 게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떤 분들은 아주 꼭 그 정지할 때마다 좀 귀찮긴 하지만 사이드 브레이크를 그렇게 걸어놓는 이유가 혹시나 뒷차가 부주의로 내 차와 충돌했을 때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은 나는 데미지를 덜 받는 거예요. 음, 이게 그런 의미죠.
어, 그래서 내가 정지해 있으면은 어, 물리적으로는 음, 차가 움직이지 않았으니까 어, 나는 충격이 없는 거죠. 어, 근데 뒷차가 충돌해 갖고 내가 움직이는 순간 그 움직이는 질, 내 차의 질량 곱하기 어, 내 차가 밀려나는 그 속도만큼의 데미지를 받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를 꼭 이렇게 거는 어, 그런 분들이 꽤 있어요. 어, 그거는 자기가 그렇게 그 불시에 어떤 그 데미지를 받는 이제 그런 거를 어, 피하고자 하는 그런 이제 생각에서 그렇게 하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삼 절을 끝내고 이제 사 절은 일차원 충돌인데, 일차원 충돌인데 이제 요 두 경우를 한번 비교해 보면은 이제 일차원 충돌이라고 하는 건 직선상에서 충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당구장에서 보면은 이차원 평면상에서 공들이 충돌하죠. 어, 그거는 이차원이에요. 어, 그리고 이런 것도 이차원이죠. 그죠? 이차원이에요, 사실은. 뭐 보면 얘는 이렇게 가고, 어, 그러니까 이 수평 방향의 그 속도 성분만 있는 게 아니라 수직 방향의, 그러니까 여기 엑스와이, X 방향만 있는 것이 아니라 Y 방향으로의 속도 변화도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음, 근데 그런 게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의 힘은 아까 앞에서 내가 설명한 적이 있죠. 이 전하를, 알짜 전하를 이게 포함하고 있는 그런 경우, 요건 이제 프로톤, 요거는 이제 힐륨의 원자핵 또는 알파 입자라고도 하죠. 어, 양성자가 두 개 있죠. 음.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제 여기 전하가, 어, 하나만큼 있는 거고, 여긴 둘만큼 있는 거고, 그래서 전하 하나당의 크기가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쿨롱만큼 있는 거죠. 이제 이 학기 때 이제 전기 파트를 하게 되면 거기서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서로 밀치겠죠. 같은 전하니까 서로 밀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얘는 이렇게 갈 거예요. 그죠? 어. 그리고 힘은 어떻게 되죠? 힘은 직선으로 받죠. 이렇게 즉 서로 연장선상, 두 입자를 잇는 연장선상으로 힘이 작용하고, 척력이니까는 이 연장선상에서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받죠. 이것도 이렇게 받죠. 그래서 이 프로톤이 그 힐륨 원자핵에 가하는 힘과 이 힐륨 원자핵이 프로톤에 가하는 힘이 크기는 같으면서 방향이 정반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딱 부딪히지 않더라도 딱 부딪혀서 마치 이제 우리 당구공끼리 부딪혀서 소리가 나듯이 뭐 그런 그 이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음, 그런 소리가 나는 그런 충돌은 아니지만 어, 이런 것도 충돌이라고 할 수 있고 어, 이렇게 이제 딱 부딪혔을 때만 서로 힘을 가하는 어, 그런 충돌이 아니라 이거는 아까 처음에 설명했듯이 원래부터 두 개가 서로 힘을 작용하면서 끝까지 힘을 작용하면서 운동하는 이제 그런 이제 충돌이 돼요. 어, 그래서 이런 것도 충돌이에요. 어, 이제 그 하여튼 서로 그 충돌 순간에 짧은 힘이지만은 그것도 작용 반작용의 원리가 성립하는 것이고, 이거는 짧은 순간 서로 이제 맞닿는 거는 없지만은 어, 서로 간에 이 쿨롱의 힘을 이제 가하게 되는 어, 그러면서 이 운동 상태가 바뀌죠. 어, 이런 것도 이제 충돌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처음에 얘기했듯이 예를 들어서 뭐 핼리 혜성이 이제 태양계로 이제 들어오잖아요. 들어왔다 태양 근처에서 꺾이죠. 어, 그런 것도 사실 이런 거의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뭐 그렇게 본다면 그것도 이제 충돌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근데 하여튼 이거는 이제 일차원 충돌이 아니라 뭐 이 평면상에서 뭐 일어났다면 이건 이차원 충돌인데, 이와 같은 경우에 일차원 충돌이 되려면은 충돌 전후에 운동이 이 직선상에서만 일어나야 돼요. 그러니까 이 두 물체가 서로 마주보고 왔어요. 어, 이 엠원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제 직선을 따라 진행했고, 엠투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직선을 따라서 같은 직선을 따라서 진행하다가 충돌한 이후에 엠원은 이제 뭐 우리가 상상하기로는 이제 반대 방향으로 가겠죠. 부딪혔으니까. 근데 같은 직선상에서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충돌하기 전에 존재하던 직선상에서 어, 또 반대 방향으로 엠원은 가야 되고 엠투도 마찬, 마찬가지로 충돌하기 전에 어, 정해진 그 직선상에서 반대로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 하면은 우리는 일차원 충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이제 충돌에는 뭐 일차원, 이차원 관계없이 이 이제 inelastic collision이 있고 또 elastic collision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거를 우리말로 번역할 때 elastic collision 하면은 탄성 충돌이라 그래요. 음. 그리고 inelastic collision 하면은 비탄성 충돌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두 개의 차이가 뭐가 있냐? 탄성 충돌의 경우에는 어, 일단 이제 이 충돌 전후에 운동량이 보존돼요. 어, 고립계라면 어, 외부에서 어떤 어, 제삼의 힘이 어, 그 충돌계에 가해지지 않는 이상은 그 inelastic collision이건 elastic collision이건 운동량은 보존이 되죠. 어, 외부에서의 충격이 없으니까 외부에서 외력에 의한 임펄스가 어, 들어오지 않는 상황이라 그랬으니까 어, 그렇게 되면은 어, 그런 고립계에서의 충돌은 어, elastic이건 inelastic이건 이제 충돌 전후의 운동량은 변화가 없다. 어, 정확히 얘기하면 충돌 전후의 총 운동량은 변함이 없다. 그러니까 엠원과 엠투의 운동량을 합친 총 운동량의 변화는 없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어, 그러면은 둘 다 총 운동량의 변화가 없는데 elastic과 in, in, elastic과 inelastic의 차이는 뭐냐? Elastic의 경우는 어, 총 운동량이 보존될 뿐만이 아니라 어, 그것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도 보존이 돼요. 그러니까 두 입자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충돌 전에 두 입자가 가지고 있는 총 에너지와 충돌 후에 두 입자가 가지고 있는 총 에너지가 변함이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속도만 있는 경우에 결국 이제 운동 에너지만 있는 거죠. 어, 그럴 경우에 충돌 전에 두 입자가 가지는 총 운동 에너지와 충돌 후에 두 입자가 가지는 총 운동 에너지가 같다. 그러면은 그거는 elastic collision이고 그게 다르다. 어, 그러니까 줄어들었다. 어, 총 운동 에너지가 줄어들었다. 그러면 그거는 inelastic collision인 거예요. 그리고 이 여기 보면 perfectly inelastic collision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완전한 비탄성 충돌 이란 말이 나오는데 이건 뭐냐 하면은 충돌한 이후에 두 개가 붙어서 같이 이동을 하면은 우리는 그거를 완전 비탄성 충돌, perfectly inelastic collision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것이 이제 고립계일 경우에 운, 선운동량의 변화는 없고 어 따라서 이제 충돌 전에 이 선운동량의 합, 두 입자의 선운동량 벡터의 합은 충돌 이후에 두 입자의 선운동량 벡터의 합과 같아요. 어, 그거는 elastic이건 inelastic이건 perfectly inelastic이건 같아요.
어, perfectly inelastic도 inelastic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까 그것이 elastic이건 inelastic이건 관계없이 운동량은 보존된다 그랬죠. 고립계일 경우에. 어, 그렇게 해서 그 계가 고립계일 경우에는 어, 이제 운동량은 어, 보존된다. 어, 따라서 충돌 전의 선운동량의 합과 충돌 후의 선운동량의 합은 같아요. 그래서 충돌 전의 선운동량, 그 두 번째 입자의 충돌 전의 선운동량과 충돌 이후의 선운동량의 합은 같은데, 이게 완전 비탄성 충돌의 경우에는 결국 두 개가 붙어서 움직이니까 충돌 후에는 이 엠원, 엠투가 서로 따로 존재하는 질량이었는데 충돌 이후에는 엠원과 엠투가 하나의 질량이 되죠. 그래서 엠원, 엠투 하나가 되고 같이 움직이니까 속도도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와 같은 완전 비탄성 충돌의 경우는 충돌 이후의 현상을 금방 이해할 수 있죠. 어, 물론 충돌 전에 두 속도 벡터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그죠? 어, 충돌 전에 예를 들어 엠원은 오른쪽으로 뭐 오 미터 per sec로 뭐 움직이고 엠투는 왼쪽으로 뭐 삼 미터 per sec로 움직인다. 그러면 요건 이제 왼쪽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삼 미터 per sec가 되겠죠. 그죠? 어, 그렇게 해서 충돌 전의 상황을 알고 있어야 되죠. 어, 그렇게 해서 이와 같이 이 완벽한 비탄성 충돌의 경우에는 충돌 전에 두 속도 벡터를 우리가 알고 있다면은 어, 충돌 후에 두 개가 붙어서 움직이는 속도 벡터는 바로 계산될 수가 있다. 어, 운동량 보존의 원리에 의해서. 어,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브이에프는 엠원 플러스 엠투분의 엠원 브이원아이 더하기 엠투 브이투아이, 이렇게 해서 요거 두 개는 미리 알고 있다 그랬으니까, 따라서 충돌 후에 두 입자가 같이 움직이는 이제 속도 벡터는 바로 우리가 이제 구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이제 완전한 비탄성 충돌의 경우에 예, 우리는 충돌 후에 그 결과를 어, 바로 알 수가 있다 그런 거죠. 어. 그런데 어, 그러면 이제 비탄성 충돌, 완전 비탄성이 아니라 그냥 비탄성. 비탄성의 경우에도 알 수 있을까요? 어, 그때는 알 수가 없어요. 어, 그것이 일 차원이라 하더라도 어, 알 수가 없어요. 차원을 줄여서 일 차원이라 하더라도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두 개가 분리되는 순간 우리가 모르는 게 두 개가 돼버리죠. 어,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운동량 보존 법칙, 일차원 직선상에서의 어, 충돌 전후의 운동량의 합은 같다 라고 하는 운동량 보존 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식을 만들더라도 어, 이 식을 보면 이제 질량 엠 원 곱하기 충돌 전에 입자 일의 어, 속도 벡터, 어, 그 다음에 질량 엠 투 곱하기 그 물체 이의 어, 충돌 전의 속도 벡터 한 거는 엠 원 곱하기 그 질, 물체 일의 충돌 후의 속도 벡터 더하기 어, 물체 이의 질량 곱하기 그 물체 이의 충돌 후의 속도 벡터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식이 하나가 나왔는데, 아까 좀 전에 완전 비탄성 충돌의 경우에는 두 개가 붙어서 움직이니까 브이원에프와 브이투에프가 같아요. 어, 그래서 여기 변수는 하나밖에 없어요. 어, 그렇게 해서 그 브이에프를 바로 운동량 보존 법칙을 이용해서 어, 충돌 후에 그 붙어서 움직이는 두 입자의 최종 속도 벡터를 알 수가 있었는데, 어, 지금 이렇게 분리가 된 경우에는 이제 두 개가 다 모르죠. 그죠? 어, 그렇게 해서 식은 하나인데 모르는 게 두 개예요. 어, 그럴 경우에 우리는 어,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죠. 그죠? 요거 두 개만 알아갖고는 충돌 전에 두 물체의 속도 벡터에 대한 인포메이션만 갖고 충돌 후에 어떻게 될까 하는 거는 모르죠. 어, 왜냐하면 모르는 게 두 개이기 때문에 식은 하나밖에 없는데, 예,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없는데, 어, 비탄성 충돌의 경우에, 어, 근데 탄성 충돌의 경우에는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탄성 충돌이라고 하는 거는 운동량만 보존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도 보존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어, 충돌 전에 운동 에너지의 합은 충돌 후의 운동 에너지의 합과 같은 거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운동에서 결국 변화하는 양은 이제 운동 에너지밖에 없다. 어, 뭐 포텐셜 에너지 이런 건 변화 없다. 어, 그리고 충돌하면서 뭐 열이 난다거나 뭐 이런 일이 없어서 에너지의 손실이 없다. 이제 그런 경우 결국은 이제 우리는 이제 운동 에너지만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어, 그리고 우리는 또 일차원 상황이에요. 일차원 상황에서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기술되냐 하면은 이분의 일의 엠 원 브이원아이의 제곱, 이것이 이제 입자 일의 충돌 전의 운동 에너지였죠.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입자 이의 충돌 전의 운동 에너지예요. 이분의 일 엠 투 브이투아이의 제곱 이렇게 돼요.
그거는 입자 일의 충돌 전의 운동 에너지 이분의 일 엠 원 브이 원 에프의 제곱 더하기 입자 이의 충돌 후의 운동 에너지 이분의 일 엠 투 브이 투 에프의 제곱 이렇게 돼요. 음. 일 차원이기 때문에 그냥 직선상에서 운동하니까 직선상에서의 그 일 차원 운동 에너지 그냥 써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써주면은 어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브이원아이와 브이원, 브이투아이는 처음에 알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이제 아는 양이고 브이원에프와 브이투에프는 모른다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앞에서 운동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얻어진 식이 하나 있고, 그리고 이 탄성 충돌이라고 하는 특정한 상황 하에서 발생하는 이 에너지가 변하지 않는 어, 그리고 이제 상황이 지금 속도만이 이제 변화하는 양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운동 에너지가 충돌 전후에 어, 변하지 않는 어, 그런 어, 특, 특정한 상황 하에서 얻어지는 또 하나의 식이 있는데 이 식에도 이제 모르는 게 두 개예요. 어, 그래서 각각의 식이 모르는 게 두 개인데 이거 둘을 연립으로 풀 것 같으면은 식은 두 개인데 모르는 것도 두 개니까 이거를 연립으로 풀었을 때 우리는 요 브이원에프와 브이투에프가 어떤 값을 가질지 이와 같은 탄성 충돌의 경우에는 그 결과를 알아낼 수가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탄성 충돌의 경우에 우리가 일 차원의 상황에서 어, 우리가 충돌 전의 상황만 알고 충돌 후의 상황은 모르더라도 어, 그것이 탄성 충돌이어서 운동 에너지가 보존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은 어, 충돌 전의 상황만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으면, 다시 말해서 브이원아이와 브이투아이 벡터의 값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그러니까 벡터니까 방향까지도 이제 우리가 알고 있어야죠. 뭐 예를 들어 브이원아이가 오른쪽으로 가면 이거는 이제 크기는 브이원아이면서 플러스 값을 갖고, 브이투아이가 이제 왼쪽으로 간다면은 크기는 V 이제 어떤 플러스 값을 갖지만은 이 방향이 마이너스니까 아, 브이투아이는 이제 마이너스 값을 갖겠죠. 어, 그런 세세한 정보까지도 알고 있어야 돼요. 어, 그렇게 해서 그런 충돌 전의 정보만 알고 있으면은 어, 우리가 elastic collision의 경우는 충돌 후의 상황을 예측할 수가 있다 하는 것이죠.